어제 새해 계획을 위한 우리 교역자 세미나 잘 마쳤습니다. 새해 함께 일할 분들과 함께 새해 계획들을 의논하는 세미나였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사기 10장 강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10장 15절 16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멘. 지금까지 여러분과 제가 이스라엘의 사사들에 대해서 생각해 봤고요. 지금도 이스라엘 사사들, 오늘은 돌라와 야일 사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사기를 읽을 때 지금까지 이런 관점이었으면 이제는 이런 관점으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관점이 뭐냐? 사사 한 사람들의 행적이나 그들이 전쟁하는 방법이나 그들이 구원하는 방법에 따라서 사사기를 읽을 것이 아니라 사사기의 주인공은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죄질이 나쁘고 계속적인 불순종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계속적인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사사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초점을 맞추어서 사사기를 읽어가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라보면, 자, 옷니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갈렙의 조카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죠. 왼손잡이 에훗, 그리고 여선지 드보라, 그리고 6장, 7장, 8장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는 기드온, 이런 분들을 가만히 생각하면 참 대단한 사람이었다. 그 뒤에 나오는 삼손, 대단한 사람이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사 한 사람 한 사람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분이 어떤 영웅담을 가지고 있으면 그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coughs> 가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돌라와 야일이라는 사사를 보면 이렇게 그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장사되었습니다. 그 후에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coughs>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그런데 우리가 9장을 뛰어넘고 10장으로 넘어갔는데요. 10장 1절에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라는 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비멜렉이 누구입니까? 기드온이 첩에서 얻은 아들이 아비멜렉입니다. 아비멜렉이라는 뜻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입니다. 기드온의 말년에 기드온이 있잖아요. 실패자가 됩니다. 어떤 부분에서 실패자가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우리의 지도자가 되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기드온이 그때 말합니다. 저도 여러분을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고 저의 자손들도 다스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스릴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태까지는 참 좋았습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들의 이런 모습과 똑같습니다. 목회의 초기에 저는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처음 부르신 대로 하나님 앞에 서서 사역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가면서 이 기드온이 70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70명의 아들을 두었다라는 것은 적어도 그의 아내가 20명에서 25명 정도가 되었다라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 가운데 자기가 사랑하는 첩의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지었다. 나의 아버지는 왕이었다. 그러니까 첫 번 초심은 초심을 잘 유지하지 못하고 나중에는 자기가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군림했던 거예요. 그래서 권력의 부분에서 리차드 포스터의 돈, 그 다음에 성, 권력, 이 책과 똑같이 실패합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말합니다. 여러분의 금 목걸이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금붙이를 가지고 그가 자기를 지키는 수호신을 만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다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 돈, 그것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훗날에 그들 스스로에게 올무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성의 문제입니다. 수없는 첩을 거느리면서 기드온이 70여 명의 아들을 낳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은요, 초창기에는 승리했는데 그가 죽기 일보 직전에 내가 이만큼 이루어 놨으니까 이 정도는 누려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유사하게 살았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기드온의 죄를 이어받은 나의 아버지가 왕이 되었다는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장사 지냈다. 그리고 그 후에 야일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죽었다. 자, 요 1절부터 5절까지는 그냥 사사되어서 구원하고 죽었다. 이 이야기만 두 사람에게 말하고 이 두 이야기가 끝입니다. 이 사사 이야기. 그런데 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사기에서 묘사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서 그들이 행했던 악이라는 것이 무언지를 6절 중반절부터 나옵니다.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가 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지고 가나안 땅에 둘러싸여 있는 모든 족속들의 신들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서를 할 때 여러분과 제가 생각했던 중요한 내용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을 온전히 정복했습니까? 온전히 정복하지 못했습니까? 온전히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뭐라고? 여러분의 올무가 될 것입니다. 지금 그것이 올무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진노하사 그들을 파심해 그랬습니다. 파심해. 자, 다시 한번 지금까지 10장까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요약합시다. 제일 먼저 불순종입니다. 불순종이 오면 그 다음에 심판이 옵니다. 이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임시구원자로 사사를 세워주십니다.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께 또 부르짖습니다. 회개합니다. 그리고 회복합니다. 회복한 지 조금 있으면 요 회복은 사사들이 살아있는 동안만 회복입니다. 사사들이 죽자마자 이스라엘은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합니다. 그러니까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잘 섬기는 척 하다가 사사가 죽자마자 또 여호와께 악을 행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다. 자, 이 순환 과정을 다시 한번 명심하십시오. 불순종, 심판, 회개, 회복, 그리고 또 불순종의 자리로 그들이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사기 10장은요, 어떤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지를 잘, 사사기 10장은 한마디로 말해서 주변에 쫓아내지 않았던 족속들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크게 몇 가지 족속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여기가 이제 갈릴리 호수고요. 여기가 요단강이고 여기가 사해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 지역이 가나안 땅입니다. 바로 이 지역이 가나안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한 가나안 땅이 요단강 서쪽 이 부분이었습니다. 자, 이 부분 가운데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주변에 여기 블레셋, 따라 블레셋, 에돔, 모압, 암몬, 요 위에 이제 두로와 시돈 있죠, 그죠? 이 주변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을, 족속들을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딱 한 번만 더. 블레셋, 에돔, 모압, 암몬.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지도의 큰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똑같은 거잖아요. 여기가 갈릴리 호수고, 여기가 요단강이고, 여기가 사해입니다. 그죠? 자, 제가 원으로 만들어 놨는 이 부분이 뭡니까? 블레셋입니다. 가나안 땅은 지금 여러분 보시면 초록색 부분이 가나안 땅입니다. 블레셋. 여기가 뭐라고요? 에돔. 여기가 모압. 여기가 암몬입니다. 여기 이제 페니키아 지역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길르앗 사람이라고 하는데, 길르앗 사람은 이 모압 평지에 있는 이 네모 부분, 여기가 길르앗입니다.
그리고 아모리 족속은요, 이 길르앗 지방 양쪽에 여기가 아모리 족속이 있고 여기가 아모리 족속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 여기에 부분에 이쯤에 예루살렘이 있었던 거죠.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형국을 가만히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여호와의 아비멜렉이 죽은 후에 사사들이 20년 동안 23년 동안 하다가 또 죽었다. 죽자마자 그들이 여호와 앞에 다시 악을 행하였다. 불순종했다. 그 말을 가만히 들으면 이 가나안 땅 주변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하이에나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기 위해서 지금 사납게 그들을 침범하고 있고 그들은 그들의 압제를 당하고 있고 수많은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들 악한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악한 것들을 잘 섬기는 거예요. 악한 그 족속들의 우상들을 잘 섬기는 거예요. 보세요. 그 민족들의 아리따운 여인들을 아내로 취하고 자기의 딸들을 그 민족에게 주고 그 민족이 섬기는 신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겼을 때의 비극을 10장은, 그러니까 인물별로 10장을 이야기하면 10장은 설교할 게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한번 보세요. 1장부터 9장까지의 내용의 요약이 10장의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또 여호와 앞에 목전에 악을 행하였을 때 수없는 족속들이, 그들이 남겨두었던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그들의 압제 가운데 살아야 될 수밖에 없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또 여호와께 여쭙습니다. 그런데 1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아주 단호한 말씀을 하십니다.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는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죽도록 놔둬야 되잖아요.
이 말씀을 그냥 우리가 보면 하나님은 거짓말한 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한 부정이 더 큰 사랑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다가 아, 이게 하나님 계시는가? 하나님이 계시면 이런 일을 이 나에게 있을 수 있는가? 그렇게 의심이 생길 때 꼭 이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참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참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하나님의 품에, 아버지의 품에 돌아오라고 하는 시그널이구나. 그 생각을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돼요. 살아나가다 보면요, 그런 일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 내가 이만큼 신앙생활하고 이만큼 기도했는데 왜 결과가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입니까? 그런 생각이 들 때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매우 사랑하신다. 아멘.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은 너희가 간절히 나에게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그대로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는 않겠다는 것이 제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5절, 16절 오늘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15절, 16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13절 하반절의 말씀과 여호와께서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이 두 구절이 지금 아주 강조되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 대한 성화 보셨죠? 아버지의 눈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기다리다 눈물을 흘려서 눈이 짓물려서 맹인이 되어 있는 모습이 아버지의 모습이었다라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은 이러한 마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받을 죄는 우리가 마땅히 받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립니다. 여호와를 잘 섬깁니다. 그러니까 자기 백성들이 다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그들로 말미암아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살려 죽여 이게 아니라 살려야 되겠다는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께 넘쳐날 수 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다시 한번 인생을 살다 보면 참 힘들고 외롭고 곤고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원망될 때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 있는가, 이 생각이 들 때 다시 한번 돌이켜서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참 사랑하신다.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부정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에요. 내 관점은 이만큼밖에 안 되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늘이 높음처럼 높고요, 이 땅이 넓음처럼 하나님의 가슴은 넓어요. 그걸 우리가 명심한다면 아버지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암몬과 전투할 준비를 합니다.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암몬 자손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암몬 자손이 모여서 어디에서요? 길르앗에 진을 쳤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쪽에 요단강 동쪽 지역에 있는 여기 진을 치고 있을 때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어디에 진을 치고? 미스바에 진을 치고 이제 서로 대적하는 형국이 딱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서로 대적하기 위해서 딱 선 거예요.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 그들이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을 섬겼을 때 대적들과 싸울 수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전에는 대적들과 싸우려고 하지 않, 대적들과 타협하고 그들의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했는데 지금 그들이 여호와께로 다시 돌아오고 나니까 뭐라고요? 미스바에 진을 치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암몬 자손이 진을 치고 있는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길르앗 사람들이 지금 누구 편이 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 누가 이기겠어요? 당연히 이스라엘이 이기죠. 길르앗에 진을 치고 있는데 길르앗 사람들이 누구를 돕습니까? 이스라엘을 돕는 거예요. 누가 하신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단순한 사실이에요. 악한 적들을 무찌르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요, 우리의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것이 승리의 비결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잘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우상들을 다 제하여 버리고 뉘우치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여쭈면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의심이 되고 여러분 믿음이 흔들릴 때 항상 생각해야 될 한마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신다. 이 두 가지를 오늘 꼭 명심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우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시고, 이 우상을 섬기는 그 적들에 대적할 수 있는 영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의 보혈을 저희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와 손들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이 민족을 사랑하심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민족 안에 수없는 갈등이 있습니다.
서로 미워하고 정죄하는 마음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민족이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